블록체인 기술 나는 뭐 인정 못하겠지만은 어, 이게 뭐 돈 먹고 돈 먹기 해서 진짜 야수의 심장들이 돈 많이 벌 수 있는 시스템 맞죠. 압구정 아파트 백채값 벌었다. 한국 코인계 전설 원효띠의 기환. 돈은 이렇게 버는 거다. 이천이십일 년 종잣돈 육백만 원으로 코인 선물 투자해서 삼 년도 안 됐는데 이천오백억 모은 이십 대로 알려졌다. 이천오백억 벌고 은퇴하고 지금 삼천육백억 벌었으니까 육백만 원으로 육천억이면 몇 배 번 거냐? 만 배 번 거야? 수익률? 불과 일 개월 반 전인데 이때 오천만 원 할 때 고점이다 고점이다 지랄했는데 결국 일억 사백만 원 두 배가 뛰었네. 어, 이백 퍼센트 수익. 무릎에 사서 어깨 팔라고 해서 도대체. 아 근데 형님! 커피 형님 제가 진짜 정확하게 이천이십일 년 삼 년 전에 했던 말 기억납니다. 트리플 A 형이랑 제가 머리가 좋아서 기억나는데 형님, 리플 천 원 간다고 했었죠? 그때가 이백 원 매돈으로 알고 있어요. 검색해 보겠습니다. 리플 구백구십삼 원 찍고 내려왔네. 구백칠십팔 원? 이천이십일 년이었죠 정확하게. 뭐 리플 뭐 통과하면은 천 원까지 갈 거라고 나는 가, 가지고 있는다 형님 그때 얼마에 던지셨나요? 형님 천 원에 파셨습니까? 이제야 나도 못 갔다. <laughs> 그렇다니까 우리가 무릎에 사서 어깨 팔아야 돼. 천만 원에서 사백이었다. 나 같은 경우에는 주식 삼천만 원 사고 지금 거래 정지야. <laughs> 보통은 길커피 플러스 컵라면 장기처럼 된다니까. 맞지? 이 정도? 진짜 웬만하면 안 하려고 그랬는데 인생 깨닫고 왔기 때문에 업비트 지금 깝니다. 우리 커피 형님과 김맹탁이 삭제했던 업비트 지금 깔겠습니다. 실시간. 아 진짜 큰 거 하자 넣고 안 뺄 거야. 조금 땄다고 빼고 조금 조금 땄다고 빼고 이시라 안 해. 깨달았어요. 지금 이게 이래가지고 이준일을 못 키운다. 음, 절대 하지마. 커피 웃는 거 보니까 깔고 있지. 하지마! 우리 하지마. 우리 돈 달라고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우, 웃기려고 하는 거다. 알겠어? 과연 로이조의 반대매매법은 성공하는가? 아, 과연 재수 없는 건가? 노력으로만 살아야 되나? 내 사주팔자에 진짜 나 용하다는데 세 군데 가서 봤는데 나는 진짜 이런 거 사면 떨어진다고 거기 나와 있더라니까 형님들. 와 이거 내용 남아있구나. 야 커피 형님 정확하게 남아있다. 이십일 년 오월 사일에 오백만 원 입금 삼백오만 오천원 출금했는데 그러면 얼마 손해본 거야? 삼 주 만에 오십 퍼센트 삭제. <laughs> 자 마음에 드는 거 보자. 아... 이제 정보 줄게. 하이파이 떡상중. 니가 이 새끼 떡상중이면 사면 안 돼. 내가 고점 개미터기 바로 들어가잖아. 그죠? 아, 이거 삼십 퍼센트까지 안 올라간다니까. 이런 거는 돈 복사 안 돼. 와 계속 올라가네. 이천팔백. 오 계속 올라가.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이 새끼들 장난질 많이 하네. 일 퍼센트 아래가래 존나 치네. 돈 복사합니다. 지금 가만히 있어 보세요. 하이파이? 와이파이가 존나 잘 터지거든 우리 집에 형님들. 그죠? 하이파이 삼십 퍼센트 치칠 같은데 이거. 그지? 물려줄까? 물려줘? 개미터기 당해? 어? 물려줘? 개 호구, 호구 당해? 어? 이천 원 하던 게 육 분 전에 작업하려고 이백 원이 쌌다. 지금 이십 퍼센트가 육 분 전에 오른 거네. 그죠? 하이파이 고점 얼만데? 삼천오백 원? 와 이걸 샀어야 되네. 오백 원짜리가 이천이백 원 간 거야? 하이파이 이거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이천이백십 가자. 이천이백십 올인! 올인! 아, 내려온다! 내려온다! 아니야! 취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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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이백! 야, 가만히 있어! 이천백구십! 없어졌어! 없어졌다고! 이거 어떻게 하는데! 아니, 내려가잖아! 지랄하네! 물렸다, 씨발! 얼마, 얼마에 샀는데? 올라간다. 본전했어, 본전했어. 씨발, 됐어. 됐어. 얼마 없네, 얼마, 개새끼! 돈 복사 내래! 돈 복사 올라가! 개새끼야! 이천이백사십팔 치고 빠진다, 이 개새끼. 만 육천 원 복사 바로 간다, 매도. 개새끼들 개미 빤다. 어. 단타 이렇게 돈 복사 쉬운데 시부랄 건 이거 뭐 이거 왜 안 하는데 이거 어? 돈 복사 쉽구만. 자, 이렇게 일 점 팔 퍼센트 일 점 육육 퍼센트 먹습니다. 아, 자, 일 점 육 퍼센트 먹고 시작한다. 자, 그렇지! 올라옵니다. 자, 치킨 한 마리 돈 복사 할게요. 릴리 뭐 먹고 싶은 릴빠 굽네 치킨 땡기나?
곱창, 곱창.
곱창 먹고 싶어? 자, 올라갔어요. 깔끔하게 돈 복사 출발 좋습니다. 뭐야? 이천삼백 원 삼 퍼센트 먹을걸. 일 퍼센트 일 초 만에 돈 복사 존나 쉽네. 이천이백이십팔 바로 올매수. 아니, 절대 안 물려. 절대 안 물려. 저 흐름 좋아. 지금 일 분 봉 보면 흐름이 지금 상당히 좋아. 지금 하이파이밖에 빨 수 있는 게 없거든 지금. 저점 잡아서 들어간 다음에 고점에 던진다. 기다려봐. 저점부터 저점 들어갈게. 이천이백. 그렇지. 이천이백. 아, 아, 이천이백사십. 백 퍼센트 손 다 들어간다. 사십, 사십, 올매수. 이천이백사십, 이천이백사십, 올매수. 일단 일 점 육 퍼센트 바로 빨고 시작했다. 일 년 이자. 아, 야, 취소, 취소, 취소! 물렸다! 뭐야! 확 떨어져! 사자마자 일 퍼센트가. 뭐고, 뭐고, 뭐고! 뭔데, 이천백! 뭔데! 뭐야! 뭔데, 이거 빠지는 거! 세력 이천팔십 뭔데! 구십만 원! 씨발! 지랄하지마, 개미털기! 지랄하지마! 미친 심장! 내 십만 원 하지마! 하지마, 세력 들아 진짜 하지마! 하지마! 던져야 된다. 잠시만.
아, 왜 안 받지? 왼병.
올라가! 어! 이천까지 떨어진다고? 천구백? 미친놈인가? 아니 뭐하는데? 아, 지랄하지마 진짜로. 진짜 비트코인 업비트 찾아간다 본사. 하지마, 장난치지마. 아, 지랄하지마 세력들. 올라가 올라가! 아, 자, 지랄하지 마세요. 아, 지랄하지 마 진짜로. 눈물 나. 아, 하지 마세요 진짜. 눈, 아, 하지 마세요 진짜로. 천구백 오바야. 하지 마 진짜로. 나 이십칠 퍼센트 들어가서 하지 마 진짜. 아, 좀 하지 마. 장난치지 마 진짜로. 아, 아, 뭐 롤러코스터야 뭔데 이거? 와, 큰일 났네 이거? 더 떨어지는데? 작업 당했네요 이거? 이 방송, 이 방송방이 와이파이가 깔끔하게 연결되기 때문에 하이파이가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예, 맞죠? 올라가죠? 자, 와이파이가 빠르게 연결되기 때문에 하이파이가 올라가는 근거 없는 비트코인 하고 오시면 지금 좋답니다. 갑니다, 갑니다. 쏘, 쏜다, 쏜다, 쏜다. 반등 왔죠? 그죠? 자, 큰 거 와요. 자, 올라가죠? 예, 기다려라니까. 이천백 그냥 뚫는다니까. 하방이 아니라 반등 개미털기 한번 간 다음에 우리 작전 형님들이 술 빨면서 이 씨발 새끼 다 털렸나 하면서 이제 큰 거 들어갔죠 지금? 자, 하이파이. 아! 지랄하지마 또! 잠시만, 돈 삭제되거든요? 돈 복사가 돈 삭제되는데 잠시만 형님들, 형님들! 형님들! <laughs> 천팔백 갔는데요? 천구백오십, 잠시만요. 아, 차트 씨발 고점이었네. 아니, 삼월 십삼일 어제 분명히 천팔백 원 했네? 어제 천팔백 원 하던 거 지금 오늘, 어제 오늘 쫙 해가지고 이천이백 원까지 쫙 빨아가지고 한 이십팔, 오 퍼센트 오른 거? 내가 최고점에 들어간 거구나. 야, 근데 어떻게 내가 사자마자 이렇게 날아가냐고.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보고 있지 몰카지? <laughs> 지랄하네 진짜.